Is it okay to regift? 자, regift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Gift가 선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선물을 주는 건데 regift 하니까 뭐예요? 받은 것을 regift, 다시 주는 거예요. 선물을 다시 주는 거. 자, 이거 is it okay? 괜찮을까? 그렇죠? 루시아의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를 지금 핸드폰을 왼손으로 들고 그리고 이렇게 읽으면서 하기 때문에 핸드폰이 흔들릴 수도 있고 어느 부분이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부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제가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 gifts are thoughtful. 자, 많은 선물들은 are thoughtful, thoughtful, 사려 깊어, 배려가 있어요. 그리고 personalized 하면은 개인화가 되는 거죠. 맞춤화가 되는 거. 같은 뜻으로 individualized or tailored. 우리가 tailor 하면 재단사죠. 그래서 재단이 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For the receiver. 받는 사람을 위해 배려심이 가득 차지고, 그러니까 배려심이 가득하고 맞춤화가 된다. 많은 선물들은. 그렇죠? 우리가 선물이라고 하는 건 받은 사람, 받을 사람, receiver들에게 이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에게 배려가 될 수 있고 또는 이 사람에게 맞춤이 될 수 있는 그런 선물을 우리가 고려해서 주죠. However, 하지만 but with online shopping apps and convenience stores everywhere, 하지만 온라인 쇼핑이 늘 우리가 핸드폰으로 할 수 있고 또 convenience stores everywhere, 여기저기에 뭐가 있어요? 편의점이 있죠. 자, 이렇게 도처에 편의점들도 있고 온라인 쇼핑이 있는 것 때문에 many gifts are also given just, 많은 선물들은 이미 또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주어져. 단지 그냥 주어져. 그냥 어디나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냥 딱 주어진다 이런 얘기죠. So that 뭐 하도록 주어져요? The giver, 주는 사람이 isn't caught empty-handed. 자, 주는 사람이 isn't caught 하면 뭐예요? Isn't caught. 갖지 않게 돼. Empty-handed, empty-handed. 빈손이 되지 않게 돼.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빈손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많은 선물들이 어디에 있어요? 온라인 쇼핑 앱에도 있고 편의점에도 있고 여기저기 다 있다 이런 얘기죠. I don't see a problem. 자, 나는 문제로 보이지 않아요. 무엇이? Regifting common gifts. 자, 흔한 선물들을 regifting, 다시 주는 것이 문제로 보이지는 않아. 자, 뭐 할 때까지? They find a home. 이때 they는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뭐예요? Common gifts. 앞에서 말했던 우리가 그냥 흔한 일상의 그런 선물들이, 보통의 선물들, 이 보통의 선물들이 찾아요. 집을 찾는데.
자, 어떤 누구, someone, 누군가와 함께 있는 집이에요. 근데 이 누군가가 누구냐? Who will appreciate them. 이 them이 뭐야? 아까 주어의 그 common gift예요. 그 common gift를 appreciate 하면 thank you보다 더 고마워하는 거. 그러니까 더 정중한 표현. 그래서 이걸 너무 고마워할 누군가와 함께 있는 그런 어떤 집을 찾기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통의 선물이 그걸 고마워할 누군가와 함께 있을 곳을 찾을 때까지 그것을 남에게 선물로 주는 것에는 문제가 되지 않아 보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물건이라고 하는 게 각각 제 주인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그 제 주인을 찾을 때까지 이거 다시 regifting 하는 것을 나쁘게 보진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자, the giving of the gift. 선물을 주는 거예요. Giving, 이거 주다인데 이걸 명사형처럼 썼네요. 그죠? 선물을 주는 것은 is the thoughtful gesture. 배려의 몸짓이에요. 배려의 자세예요. Not the actual gift itself. 실제 선물 그 자체가 아니라 선물 주는 그 행위 자체는 뭐예요? 이걸 받는 리시버에게 나의 마음을 전달하는 어떤 배려의 몸짓이죠. 그쵸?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 때문에 you shouldn't feel guilty. 여러분은 죄스러움을 갖지 마세요. 이거죠. 가질 필요가 없어요. 뭐에 대해서? Regifting something. 그것을 다시 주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that might be thrown away. 버려질지도 모르는 something. 어떤 것. 이거죠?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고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주죠. 버려질 수 있는, 버려질지도 모르는 어떤 것을 다시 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떤 죄의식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죠. 제자리를 찾을 때까지 우리가 계속 이거 나눔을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왜? 이것은 그냥 물건의 자체가 아니라 thoughtful gesture예요. 배려가 깊은 몸짓이기 때문이죠. 배려의 표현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Lucia believes that. 루시아는 믿어요. The act of giving. 주는 행동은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 뭐보다? The gift itself. 그 선물 자체보다. 맞죠? 어디에 있어요? 요 앞문장. The giving of the gift is thoughtful gesture, not the actual gift itself. 여기 나오죠. 그죠?